안녕하십니까. 바이오스펙트럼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덕훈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저희가 원료 사다 보니까 저희한테 여러 가지 원료를 사가는 여러 업체로부터 도대체 시카 한 2, 3년 동안 국내 화장품 원료 시장을 선도하는 이제 원료 중에 하나인데, 도대체 시카란 용어를 언제 어떻게 써야 되느냐, 시카가 도대체 뭐냐, 이거에 대해서 묻는 업체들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원료 중에 시카 관련된 원료들을 오늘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시카에 대해서 정의, 그 다음에 시카의 연구 관련된 내용들, 최종적으로는 바이오스펙트럼이 공급하는 시카 관련 원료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카란 원래는 상처, 흉터를 뜻하는 프랑스어로 cicatrice라는 단어에서 유래한 거고요. 이게 이제 상처 치유하고 이제 연관이 되다 보니까 Centella asiatica라는 여기 지금 보이는 요 식물인데, 색깔은 지금 약간 이게 너무 창가에 오래 놔둬서 색이 바랬는데, 양은 이제 클로버하고 약간 비슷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땅에 붙어서 자라는 이제 포복형 식물이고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제주도하고 남해안 아주 좁은 부분에서 자라고 아열대 등 식물로 cicatrice랑 상처 치유랑 연결해서 센텔라 아시아티카 추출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새살이 돋는 거를 화장품에서는 손상된 피부가 좀 재생 효능이 있다, 상처 치유랑 좀 비슷하지 않냐, 항노화 제품에 대표적으로 센텔라 아시아티카 추출물들이 사용되게 되었고, 한국에서 굉장히 핫하고요. 이제 요게 일본 넘어가 있고 좀 있으면 아마 미국, 그 다음에 유럽으로 넘어갈 것으로 보고 있어서 당분간 시카 원료가 사용된 이 항노화 제품이나 재생 관련된 제품들은 몇 년 동안은 인기를 계속 끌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센텔라 아시아티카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말로는 병풀, common English name으로는 gotu kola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중국 남부와 인도 및 마다가스카르에도 대량으로 자생 중이고, 지구상 열대 및 아열대 정도가 이제 저고온이라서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에 병풀의 주요 성분은 그림에서 보다시피 terpenoid가 이제 세 개 연결된 triterpene 구조가 연결되어 있고요. R 그룹들이 뭐냐 따라서 성분이 이제 나뉘게 됐는데, backbone을 바탕으로 당이 세 개씩 달라붙은 두 가지 asiaticoside와 madecassoside, 당이 없는 구조체로 asiatic acid와 madecassic acid, 이렇게 네 개의 triterpene 성분이 대량으로 들어 있습니다. 대략 그 양은 madecassoside가 1%, 그 다음 madecassic acid가 0.5%, 그 다음에 asiaticoside가 0.25%, asiatic acid가 0.1%, 대략 한 2% 정도 요 triterpenoid가 들었는데, 그 양이면 식물에서 굉장히 많은 양입니다. 추출 수율은 저희들이 이제 건조해서 실제 추출을 해보면 한 5에서 10% 정도인데 다른 식물에 비해서 조금 낮은 편입니다. 열수보다는 70에서 80% 에탄올을 갖고 추출을 하게 되고요. 약 이런 정도의 추출 수율을 가지고 이제 상업화하고 있습니다. 테카는 뭐고 시카는 뭐냐? Triturated Extract of Centella Asiatica, 앞 글자를 따서 이제 테카라고 하고요. 말로는 이제 센텔라 아시아티카 정량 추출물 을 의미합니다. 흔히 알고 있는 마데카솔 제조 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약전, 미국 같은 경우는 USP, 유럽 일본 다 약전에 원료 규정을 두고 있는데, 소를 만들거나 상처 치유용 연고를 만들면서 4개의 성분 중에 3개만을 갖고 허가를 받았어요. 마데카소사이드가 빠지고 asiatic acid, madecassic acid, asiaticoside가 30, 30, 40, 3, 4 요 포션으로 정확히 정량적으로 비율이 맞아야죠. 요 맞은 거를 테카라고 하고, 이 원료를 갖고 제품을 만들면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데카솔이 돼요. 마데카솔에는 사실 마데카소사이드가 없다고 보시면 되죠. 테카도 사실은 이제 넓은 의미에서는 시카의 한 부분이죠. 시카는 이제 전부 병풀 추출물 전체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테카도 이제 시카의 일종으로 보시면 되고, 테카는 정확하게 퍼센트가 이제 정해진 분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사에서는 요 4개를 갖고 다시 연구를 쭉 진행을 했습니다. Asiatic acid와 madecassic acid는 당이 전혀 안 붙어 있어서 난용성에 거의 녹지가 않아요. 화장품의 효능을 내거나 의약품으로 효능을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녹아야 되거든요. Asiatic acid나 madecassic acid를 녹여서 화장품 원료화하기는 좀 어렵다, 이런 판단하에 asiaticoside와 이제 madecassoside는 당이 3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저희들이 solubility test를 했더니 madecassoside는 물에 비교적 어느 정도 잘 녹고요. asiaticoside는 좀 덜 녹아요. 여기 구조 보면 OH 그룹이 madecassoside에 하나가 더 붙어 있어서 아마 더 잘 녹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 두 개를 갖고 저희들이 연구를 했더니 asiaticoside는 특이하게 주름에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었어요. 센텔라 아시아티카 추출물에는 4개의 화합물이 주성분으로 돼 있고, 상처가 나면 그거를 빨리 복구해서 상처를 낫게 하는데, 상처를 낫게 하는 거랑 주름을 없애는 거랑은 약간 기능이 달라요. 왜냐하면 상처가 났을 때는 이제 손상된 피부 부위는 collagenase들이 가서 그 콜라겐들을 빨리 분해하고, 그 다음에 콜라겐 합성 효소들이 다시 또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서 그 상처를 이제 낫게 하거든요. 어떤 경우에는 collagenase도 효과가 있으면서 콜라겐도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주름 같은 경우는 collagenase는 역가가 떨어져야 되고 콜라겐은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상처 치유는 둘 다 높아요. 그래서 약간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4개의 화합물 중에 하나씩 떼서 테스트를 해보면 asiaticoside는 확실하게 주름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주름 개선의 지표인 섬유 아세포 proliferation, 섬유 아세포가 얼마나 진피층에 세포들을 빨리 만들어내는 했더니 농도 의존적으로 굉장히 잘 만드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는 콜라겐 합성은 이제 주름 개선하려면 콜라겐을 많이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했더니 역시 농도 의존적으로 콜라겐을 이제 많이 만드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상처 치유와는 다르게 collagenase activity는 이제 줄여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주름에서는 collagenase가 굳이 활성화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 이제 asiaticoside를 해보면 병풀 추출물에서는 이제 안 나타나는 collagenase activity가 확실하게 이제 감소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asiaticoside만 떼내면 얘는 상처 치유보다는 오히려 항노화, anti-wrinkle, 주름에 아주 효과가 좋은 물질로 이제 판단이 됩니다. Anti-elastase는 이제 콜라겐 연결돼 있고 엘라스틴 파이버들이 있을 때 그거를 이제 연결시켜주는 그 엘라스틴 파이버들이 있는데 주름이 생길 때 잘리거든요.
그 자르는 enzyme이 elastase인데 그거에 대한 가도 이제 줄여주는 걸 확인해서 asiaticoside가 확실하게 주름에 효과가 있다. 어떤 식으로 asiaticoside가 signal transduction을 해서 콜라겐을 만들고 collagenase를 inhibition하고 뭐 이런 거를 연구를 쭉 했습니다. 2006년 상당히 오래전에 저희가 연구를 했죠. asiaticoside는 TGF 베타 signal을 타서 SMAD signal을 타서 최종적으로 콜라겐을 많이 만들어내는 효과를 갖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해서 저희가 플란트 메디카에 2006년 저널에다가 scientific paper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후에 매거진에도 싣고 뭐 논문도 한두 편 더 싣고 특허도 asiaticoside가 주름에 효과가 있다, 이걸 갖고 특허를 상당히 오래전에 2005년에 냈습니다. 이쪽에서 asiaticoside가 함유된 몇 가지 원료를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에 이제 비교적 잘 녹는 마데카소사이드를 갖고 어떤 효과가 있는가 알기 위해서 저희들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마데카소사이드는 특이하게 미백의 효과가 있었습니다. 저희도 이제 전혀 예상 못한 건데, 왜냐하면 centella asiatica는 미백에 대해서 전혀 효과가 없거든요. 그 상처 치유나 이제 주름 요런 데 이제 효과가 있는데, 이걸 하나씩 떼서 chemical별로 이제 테스트를 했더니 마데카소사이드는 보다는 미백에 아주 뛰어난 효과가 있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색이 농도 dependent하게 쭉 줄어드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melanocyte에서 멜라닌 함량이 이제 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ex vivo에서 그러니까 reconstructed 된 표피 세포를 갖고 저희가 테스트를 했더니 비를 쬐면은 여기 보다시피 이제 굉장히 까만 그 멜라닌들이 만들어지거든요. 이에다가 마데카소사이드를 치면은 멜라닌이 덜 생성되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어서 질이 확실하게 이제 피부 미백에 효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메커니즘은 마데화이트가 염증에도 효과가 있으면서 미백 효과가 있었습니다. 항주름보다는 미백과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화장품에 아주 널리 사용될 수 있는 원료가 되겠습니다. solubility가 비교적 좋아서 화장품이 대체로 이제 무색, 무취의 투명한 제품들이 많거든요. 색상도 없고 무색 무취라서 이 제품이 적용하는데도 아주 편합니다. 이걸 갖고 clinical study를 했더니 확실하게 미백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했고, 2013년에 저희가 이제 논문을 이제 발표해서 확실하게 미백 효과가 있다는 것을 입증을 했습니다. 특허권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오늘 말씀드린 이 시카는 병풀 추출물이나 병풀에서 얻어진 성분을 의미하기 때문에 overall하게는 병풀 관련된 원료는 전부 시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병풀 원료들이 사용된 완제품은 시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풀에는 triterpenoid 화합물 4가지가 주성분이고 3가지가 이제 메인 성분으로 된 테카도 시카의 한 종류이다. 테카랑 시카랑 뭐가 틀리냐 자꾸 이렇게 할 필요 없고 테카는 시카의 한 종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풀은 주름 개선, 상처 치유, 진정 및 항노화 효능이 있고, 마데카소사이드는 단분리할 경우에 병풀에는 없던 피부 미백 효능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분리된 asiaticoside는 단순 병풀 추출물보다는 훨씬 뛰어난 주름 개선 효능을 갖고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당사의 시카 제품군이 굉장히 많은데 purity 80% 이상 순도를 가진 마데카소사이드 파우더가 되겠습니다. 이거를 완제품에 넣으면 되는데 마데카소사이드는 용해도에 그렇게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파우더로 사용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마데화이트 N은 80% purity 가진 마데카소사이드가 1%를 액상화해서 아주 편하게 쓸 수 있도록 한 거고요. 마데화이트 2는 2.5% 마데카소사이드, 마데캄은 겨드랑이 임상을 했어요. 아시코솔은 5% asiaticoside가 liquid로 되어 있고요. FMLT 고투스피어는 5% asiaticoside가 liposome으로 돼서 크림 형태로 되어 있고요. 바이오 아시아티코는 이제 파우더 폼입니다. 테카 파우더, 테카에 마데카소사이드도 넣어주세요 해서 liquid 파우더 둘 다 나와 있고요. 엄청 큰 효능은 아니고 가격은 이제 적정하면서 어느 정도 효과를 보장해 줄 수 있는 원료를 만들어 주세요 해서 이제 시카 포르테, 낮은 농도지만 물 대신에 쓰고 싶다, 뭐 0.1% 이하 이제 시카 리페어, 발효를 시켜달라 해서 센텔리스트, 스틱이나 오일 balm 타입에 이제 쓰고 싶어서 파우더나 이거는 오일상에서 석출이 되기 때문에 오일 형태로 만들어 달라고 해서 저희들이 시카 추출물 파우더를 갖고 W 그 계면활성제를 넣어서 액상 vesicle로 포접을 시켜서 만든 시카 오일. 각 제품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회사로 요청하시면 PDS나 여러 가지 자료를 제공해 드릴 수 있고, 원료들은 저희 쇼핑몰에서 대부분 지금 아마 등록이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쉽게 구입이 가능하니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 시카에 대해서 아주 보다 전문적인 내용이 필요하거나 질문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올려주시면 저희가 가능한 빨리 답변을 해드리겠고요. 오늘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발표는 아마 다음 주쯤 할 생각인데요. 최근에 이제 광고 가이드라인이 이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추출물에서 용매를 빼야 된다. 용매를 이제 분리해서 이제 써라. 근데 제형사나 화장품 회사에 기획하시는 분이나 원료를 사서 쓰시는 분들 중에 상당 부분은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저희 회사로도 이제 연락이 많이 오고, 또 어떤 일부 회사들은 이제 공문을 보내서 도대체 여기에 해당되는 원료는 뭐고 해당이 안 되는 원료는 뭐냐 이렇게 문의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확실하게 저희가 정리를 해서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설정, 알림 설정은 다음 발표에도 큰 도움이 되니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